애플이 2025년 출시 예정인 신형 라인업 아이폰 17 에어에 대만의 최신 OLED 디스플레이 기술을 탑재할 것이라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디지타임즈에 따르면 대만 디스플레이 업체 노바텍은 2025년 2분기부터 OLED TDDI, 즉 Touch and Display Driver Integration 기술의 양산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업계는 애플이 이 기술의 초기 고객 중 하나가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OLED TDDI 기술은 터치 및 디스플레이 기능을 단일 칩에 통합해 더 얇고 에너지 효율적인 화면을 구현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는 애플이 아이폰 17 에어를 M4 아이패드 프로 모델처럼 매우 얇게 디자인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아이폰 17 에어는 기존에는 아이폰 17 슬림이라는 이름으로 출시 소문이 돌았던 제품입니다. 이 이름처럼 애플은 얇은 두께의 아이폰을 목표로 아이폰 17 에어를 준비 중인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디지타임즈는 노바텍의 OLED TDDI 기술 양산 일정이 2025년 가을 출시 예정인 아이폰 17 에어와 일치한다고 보도했습니다. 하지만 애플이 노바텍의 기술을 실제로 채택할지는 아직 확실하지 않습니다. 업계는 애플이 아이패드 및 애플워치 모델을 포함한 다른 제품에 먼저 이 디스플레이를 테스트할 수도 있다고 추측했습니다. 예를 들어 아이폰 플립이나 접이식 아이패드와 같은 폴더블 제품에 먼저 탑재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아이폰 17 에어에 대한 다른 루머로는 6.6인치의 대형 디스플레이를 탑재하고 더 작아진 punch hole 및 다이나믹 아일랜드를 탑재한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또 120Hz 프로모션 디스플레이, 긁힘 방지 기능이 향상된 초경량 AR, 즉 Anti-Reflective Layer가 적용될 것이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여기까지 애플 아이폰 17 에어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티주의 에디터 이쭈였습니다.